그 시절 라이벌이 재대결을 펼칩니다.
양손을 쭉 올리죠. 안면까지. 네.
지난번 설욕을 만회하기 위한 역대급 라이벌전이 시작됩니다.
네, 맷집 좋고 어, 주먹이 강한 나경민 선수. 네, 다가서고 있습니다.
경기 초반 두 선수는 펀치를 교환하며 탐색전을 펼칩니다.
네, 이번에 박종팔. 아, 고개를
묵직한 레프트 바디를 꽂아넣는 박종팔, 맵집이 좋은 나경민 선수.
스트레이트. 아, 이번에 안면 대시 나가는, 네, 계속 밀어붙이는 박종팔.
계속되는 박종팔의 바디 공격, 하지만 나경민의 강력한 펀치에 휘청거립니다.
아, 이번에 흔들리는 박종팔. 아, 박종팔 흔들려요.
네, 라이트 카운트가 걸렸어요.
네.
서로 난타전이 계속되며 치열한 승부가 펼쳐지네요.
네, 공격해 들어가는 나경민. 네, 거리를 두면은 위험해요.
좌우 연속 바디 공격에 결국
네.
박종팔 선수.
다운되는 나경민.
아, 다운. 나경민.
경기는 재개되고 거침없이 무차별 공격 퍼붓는 박종팔.
자, 그 연타 공격. 네, 연타. 박종팔 계속 공격합니다.
다시 들어가는 바디 공격, 환상적입니다.
복부, 다시 복부, 연타 계속 공격해 들어가는 박종팔.
로프 잡고 쓰러져 버리는 나경민, 제대로 이를 갈고 나왔네요.
아, 네, 박살겠다는 자세입니다. 나경민.
그대로 찰진 레프트바디 한 방으로 케이오승을 가져오네요.
네, 다운.
역대급 복수전입니다.
나경민.